목회 관점으로 본 요한계시록 이윤식 목사입니다. 오늘 목회 관점으로 본 요한계시록 빌라델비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 삼 장 칠 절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받는 이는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빌라델비아는 오늘날 이 알레세히르, 알레세히로 지역으로 이 사대에서, 여기 사대에서 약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어, 위치해 있습니다. 비씨 백팔십구 년경에 건설된 것으로 추정되는 빌라델피아는 이 브루기아, 또 루디아, 무시아로 연결된, 에, 무역상으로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빌라델피아는 소아시아 해안과 내륙을 연결하는 아주 이 요충지였습니다. 빌라델피아는 편지를 받은 일곱 도시 가운데 가장 이 늦게 세워졌습니다. 주전 백팔십구 년 이후에 버가모 왕국의 왕인 에우메네스 이 세와 그의 동생 아타루스 필라델푸스의 사랑과 충성으로 세워진 그런 도시입니다. 빌라델피아 역시 드로아에서 버가모 사대를 거쳐 이어지는 로마의 주요 통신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동방으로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들려야 하는 도시로 이 동방의 관문이라 일컬어지기도 했습니다. 그 도시는 상업에 매우 이상적인 위치에 있었으며 땅이 비옥하며 특별히 농사를 짓기에 매우 적절한 이 토양을 지녔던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에이디 칠 년에 사대를 강타했던 지진을 겪을 때 티베리우스 황제가 재건을 위해 도와줬기에 새로운 가이사랴, 그래서 뉴 가이사랴라고도 불린 지방이 바로 이 빌라델피아입니다. 지진의 영향으로 빌라델피아까지 영향을 미쳐서 땅은 비옥하게 되었지만 여러 가지 삶의 환경은 매우 참으로 매우 여러 가지 삶의 환경은 열악하게 지진의 영향이 빌라델피아까지 영향을 미쳐서 땅은 비옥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삶의 환경은 아주 열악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당대 역사가 스트라보에 의하면 도시의 건물들은 안전한 것이 없었고 날마다 벽에서 조각들이 떨어지는 것을 보아야만 했습니다. 또한 언제나 이러한 지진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건물을 건축해야 했습니다. 결국 열악한 환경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도시를 빠져나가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자연재해가 많으면 살 수가 있겠습니까? 없지요. 예, 불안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빌라델피아 도시를 빠져나가 살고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빌라델피아의 종교는 다른 도시들처럼 이 아나톨리안, 아나톨리안과 헬라적 종교 행위들을 혼합하는 이방 종교의 형태를 취합니다. 그것의 수호신이라 할 수 있는 것은 예, 술의 신이죠. 술의 신. 바로 이 디오니소스, 마셔 마셔 <laughs> 디오니소스. 디오니소스가 술의 신이고 황제 숭배가 이 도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는지는 그러나 이제 알려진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삼 세기 초 에이디 이백십일 년부터 이백십칠 년에 그곳은 이방 종교를 충실히 따른 것에 대한 영광스러운 호칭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 세기의 많은 신전과 종교 행위들을 인해 그것은 이 작은 아테네, 리틀 아테네라고도 어, 불리었습니다. 빌라델피아는 이교 신전과 종교 행사가 많고 이장과 본장이 나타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위치한 지역 중 가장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씨 백오십구 년부터 백삼십팔 년 아시아가 이슬람 교도들에 의해 짓밟힐 때 기독교의 유일한 보로, 유일한 보로로서 신앙적인 면에서 가장 칭찬을 받은 지역입니다. 오랜 후에도 주변 국가들이 모두 터키 이슬람 지배에 굴복했지만 이 빌라델피아는 에이디 천삼백구십이 년까지 기독교 도시로 남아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빌라델피아 교회는 전형적인 농촌 마을에 있는 교회라서 발전이 더디었습니다. 작고 약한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이 작고 약하, 약하다고 해서 내 교회가, 우리 교회가 작고 약하다고 해서 아무 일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왜냐? 이 빌라델피아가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이러한 작고 연약하고 여러 가지 나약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이 약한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 대 교회가 유명무실하였던 거에 비하여 빌라델피아 교회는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많은 열매를 맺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나는 작고, 우리 교회가 작고 연약하고 힘이 없고 능력이 없는 교회라고 생각하여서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면 그건 영영이 정말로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작은 교회였어요. 약한 교회였어요. 그러나 그들은 이처럼 많은 열매를 맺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델피아 교회의 기원에 대해서는 이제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보내는 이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빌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직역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너는 빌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거룩한 분께서, 진실한 분께서, 다윗의 열쇠를 가진 분께서 열면 그리하면 아무도 닫지 못하고 닫으면 그리하면 아무도 열지 못하는 분께서 그것들을 말씀하신다. 아멘. 예수님은 거룩하고 진실하십니다. 할렐루야. 거룩하고 진실하시죠. 예수님은. 그렇습니다. 예수님처럼 거룩하고 진실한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거룩이라는 하기오스, 하기오스죠. 하기오스, 호 하기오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에 대한 호칭으로 사용되었으며 하나님에게 붙여진 성품으로 이사야는 거룩하다는 표현을 거의 여호와 하나님에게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절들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렇습니다. 거룩은 우리 하나님 한 분 외에 거룩하신 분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그리스도에게만 적용이 되죠. 이 그리스도에게만, 어, 그리스도에게만 적용되고 그의 신성과 메시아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사 절, 행전 이 장 이십칠 절, 십삼 장 삼십오 절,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바로 이 거룩과 진실은 하나님의 대명사요 하나님의 본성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는 그렇죠. 구약 성경에도 하나님, 신약 성경은 그리스도에게 거룩이 적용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진실되다는 것은 바로 이 구약, 구약의 아멘을 헬라어로 번역한 것으로 참과 사실 그리고 신실하여 믿음직함을 가리키는 것이 바로 이 진실되다, 진실하다, 진실되다. 할렐루야. 진실되다는 첫째로 온전하여 충성된 자를 의미합니다. 온전하고 충성된 자를 의미하고 있죠. 그리스도는 온전한 충성으로 메시아적 직무를 수행하신 완전한 분이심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또 둘째로는 진실된 자를 의미하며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내는 칭호로 사용되었으나 본절에서는 그리스도에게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참된 메시아로서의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 그러므로 예수님은 진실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메시아성을 부정하는 유대인들의 주장에 대한 반박으로 바로 이 언급되었습니다. 자, 진실이라는 헬라어 단어 중 하나는 알레데노스, 이 알레데노스, 알레데노스가 있고 다른 하나는 알레디노스, 알레데노스, 알레디노스. 예, 여기 차이가 있죠. 데노스, 디노스. 이 두 단어 중 알레데스, 알레데스, 알레데스. 알레데스는 말로 언어나 증거를 참된 것을 나타낼 때, 예, 그 알레데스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알레디노스는 위조품이나 허실한 거에 대해 참된 것을 나타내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알레디노스는. 그래서 이 본문에서는 바로 이 두 번째죠. 알레디노스, 알레디노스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곳에 유대인들의 훼방으로 고통과 핍박을 겪는 성도들에게 오직 오직 주님만 진실하신 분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조품이나 허실한 거에 대한 참된 것, 여러분 이 짝퉁이죠, 한마디로. 예수님은 다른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하늘의 신이다, 내가 땅의 신이다, 바다의 신이다, 산의 신이다, 이러한 것들, 수많은 주와 신들이라고 주장하는 것들, 이것들은 다 알레디노스인 것이죠. 이것들은 바로 알레디노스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위조품이 아니다, 짝퉁이 아니다. 예수님만이, 오직 주님만이 이 진실하신 분이다 하는 것을 에, 보여주고 이 단어로서 바로 이 알레디노스, 이 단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바로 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예수님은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죠. 이것은 왕의 가문을 완전히 다스리는 것을 가리키는 비유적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 아닙니까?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 바로 이 왕의 가문이죠. 어, 다스리는 것을 가리키는 비유적 표현인 것입니다. 다윗의 열쇠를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신국 주권, 그리스도의 왕국으로서의 절대주권, 신국의 통치자, 하나님 나라의 지구의 능력과 권위, 그리스도의 주권적 의지, 그리스도의 절대적이고 독점적인 권세, 이와 같은 학자들의 주장입니다. 다윗의 열쇠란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힌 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은 히스기야 신하 hil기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염두에 두면서, 이 바로 이 엘리야김이죠. 엘리야김을 염두에 두면서 그에게 왕의 절대적 권한과 권력을 주겠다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다윗의 열쇠는 메시아적 약속이 예수님에게 성취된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열쇠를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다는 것은 예수님은 메시아 왕국에 들어오게 하거나 들어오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로서 하나님 나라의 특징인 영생의 수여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것은 다윗의 왕국으로서의 이미지를 빌려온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사람들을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거나 들어가지 못하게 막는 것을 결정하십니다. 왜냐? 예수님이 백보좌 우편에 앉아가 심판대에 앉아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하늘과 땅의 권세뿐만 아니라 죽음의 영역을 주관하는 권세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당연한 것이죠. 죽음의 영역을 예, 주관하는 권세가 예수님이 가지고 계세요. 그 뒷받침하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이 계시록 십일 장 십팔 절이죠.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말씀이죠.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구원과 심판에 대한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늘 문을 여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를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할렐루야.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부여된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이 절대적인 주권을 심지어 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에게 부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천국 열쇠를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늘에서 먼저 풀어주는 게 아닙니다. 땅에서 매면 어디서입니까? 바로 이 땅에서, 내가 사는 곳에서, 내가 행동하는 곳에서, 내가 머물고 있는 곳에서, 땅에서 매이면 여러분이 하늘에서도 어? 매이는 것입니다. 이게 철칙입니다. 여러분, 땅에서 매이면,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 매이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어떻게 됩니까? 하늘에서도 바로 이 풀리는 사건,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니, 바로 이 그러기 위해서는 이 베드로에게 천국의 열쇠뿐만 아니라 바로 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사도들, 또 사도들을 통해서 우리의 말씀을 전해 듣고 우리는 주님을 믿을 때 우리가 이 권세, 천국의 열쇠, 이 권세를 받았습니다. 분명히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권세, 천국의 권세로 땅에서 매면은 하늘에서도 이 천국 권세를 가지고 있는 우리가 하늘에서 땅에서도 매면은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 말씀대로 따라가고 말씀대로 생활하고 말씀의 권세를 붙잡고, 예? 주님을 증거하고 그걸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보십시오. 이 사도들은 사도들이죠. 여기 그림도 사도들이죠. 예수님 있고, 복음을 선포할 때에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여부에 따라 따라 여부에 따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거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이 판단하는 바로 이 권세를 발휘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 신발에 먼지를 탁탁 털어버리는 거죠. 여부에 따라 하나님의 백성, 아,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그러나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은 바로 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이죠. 예, 참 요즘 복음을 거부하고 복음을 방해하고, 예, 이 코로나 시대에 얼마나 교회를 갖다가 핍박을 합니까? 이 복음을 가로막고 방해하고 거부하는 자들은 바로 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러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해보면 첫째로 주님은 이 절대적인 주권을 행사하는 권세를 지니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절대적인 주권, 바로 이 절대적인 주권이죠. 예, 절대적인 주권을 행사하는 이 권세를 지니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또 둘째, 그리스도의 나라에 들어가는 여부는 그리스도의 절대적 영역에 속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심판주가 되시기 때문에 절대적 그리스도의 절대적 영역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셋째, 전파된 복음을 듣고 믿고 받아들일 마음의 길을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오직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빌라델피아 삼 장 팔 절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샬롬.